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 네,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또 친구들을 만나러 가봅니다. 일을 하고 집에 와가지고 나갈 준비를 했고, 네, 오늘 어디 갈지는 아직 몰라요. 친구한테 옵션을 줬는데 어디 어디 갈 만한 곳을 다 같이 이제 만나서 고르기로 했어요. 그러면 이따가 레스토랑에서 만나요. 스시 레스토랑 왔어요. 지금 막 시켜서 정신없이 먹는 중. 자, 오랜만입니다. Grocery haul. 저 지금 많이 힘들거든요. 이거 다 짊어지고 집에 오느라 죽는 줄 알았어요. 마녀스프 재료: 칼리플라워, 토마토, 샐러리, 양파, 두부, 계란, 그리고 이거는 어, 좀 저염된 peameal 베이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세일하길래 샀고요. 그리고 이건 저번에 라비올리 때 말한 tortellini입니다. 치즈 and bacon 있길래 사봤고요. 이건 바질 페스토인데 특이하게 이렇게 성분 ingredients에 이렇게 퍼센트가 나와 있더라고요. 음, 비싼데 이게 성, 그 재료가 제일 좋아서 샀어요. 이건 뭐 할 거냐면 순대에 찍어 먹을 거예요. 순대 바질 페스토 너무 먹어보고 싶고요. 그리고 이건 지금 온타리오는 peach가 어, 시즌이에요. 어, 저번에 그냥 yellow peach 그 물복 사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번에는 천도복숭아 nectarine 사봤고요. 요즘에 장 보러 갈 때마다 사는 burrata. 이거 네 개 들어있는 건데 짱맛 아는 거 보이죠? 그리고 이거 팀 호튼에서 나온 시리얼, apple fritter 시리얼 사봤어요. 어, 그리고 이거는 만 원짜리 포도. 뭐 이렇게 비싸, 포도가. 포도를 사왔는데 포도가 맛이 너무 없어. 약간 떫고 시고 조금 달고 그래가지고 그냥 요즘 유행하는 탕후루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탕후루. 완성. 아니, 너무 어이없는 일이 있어가지고 영상 켰거든요. 그 연장 신청했던 서류가 바- 반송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읽어봤더니 사진이 너무 웃고 있대요. 그 사진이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이런 이 정도의 미소인데도 이게 너무 웃었다고 반송이 와가지고 장난하나? 하, 그래가지고 사진사에 전화해가지고 따졌더니 하는 말이 아빠가 찍은 거 아니네요. 본인이 찍은 거, 보- 약간 본인은 실수할 일이 없다 약간 그런 자부심이 있으시더라고요. 나 진짜 리뷰만 보고 믿고 갔는데 passport photo 말짱 꽝입니다, 진짜로. 많이 화가 났고요. 그래서 오늘 하, 그래서 금요일에 다시 찍으러 가야 돼요. 진짜 어이가 없어. 아니, 너무 화가 나요, 오늘. 왜 이렇게 내 속에, 내 안에 내가 너무너무 많아, 너무도 많아. 내 안에 지금 화가 너무도 많아. 왜 이렇게 화가 나는지 모르겠고요. 화내야 풀리는 일 하나도 없으니까 심호흡을 길 걸어 다니면서도 여러 번 했거든요. 근데 화가 가라앉질 않네? 이렇게 지금 얘기하면서 조금 날려버리려고 하는데 날아갈 것 같지도 않고 지금 맛있는 거 먹어도 안 날아갈 것 같아요, 지금. 아, 화가 나는 이유는 간단해요. 반송이 왔잖아요, 지금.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다시 사진을 찍으러 갔어요. 그래서 사진 찍은데 사진사가 뭐라는 줄 알아요? It's not really my fault. They're just a douchebag. 아니, 사진 찍어가지고 잘라가지고 프린트한 건 자신인데 왜 그게 자신 탓이라고 안 하는 건지 모르겠고요. 일단 거기서 일자 빡침이 있었고요. 근데 사진을 찍는데 저를 자꾸 웃게 하는 거예요. 웃기도 시- 진짜 진짜 이렇게 진짜 이렇게 mugshot처럼 serious face로 딱 해가지고 이러고 찍었거든요. 그랬더니 웃는 게 훨씬 보기 좋대요. 그건 네가 보는 거고 지금 나는 웃고 자시고가 뭐가 있어. 그래가지고 이 사진이랑 이건 좀 웃음 조금 인상이 밝아 보이잖아요. 좀 이것보다 더 웃은 게 있었어요. 이거 뭐 근데 더 웃은 거 보고 그게 잘 나왔다는 거야. 아, 당연히 웃으면 잘 나오지. 근데 지금 웃으면 안 되잖아. 거기 근데 계속 영업해도 되는 거예요? 진짜 졸 아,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나 웃은 건 절대 안 된다고, 절대 하지 말라고. 그거 사진 웃은 걸 잘 나온 걸로 뽑아주려고 그러는 거야. 내가 필요 없다고. 결국엔 조금 미소 있는 걸 이걸 뽑아줬어요. 난 필요도 없는데 이걸 왜 뽑냐고. 그거 이거 막 그 또 역광이 나면 안 아, 이렇게 광이 내면 안 된더라고요. Glare 뭐 그딴 게 없어야 한대요. Specification도 졸 너무 너무 빡세. 그래가지고 뭐 그런 걸 지우더라고요. 난 포토샵 하는 줄 알고 피부 보정인지 뭔지 어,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랬더니 그런 거 아는 거 아니래요. 그래서 난 이, 아, 그래서 지금 아직도 그러면서 마지막에 나갈 때 뭐라 하는 줄 알아요? I hope to see you again. I will never ever wanna see you again. 왜 나보고 다시 보고 싶다는 거예요? 진짜 어이가 없어. 또 잘못돼서 다시 오라는 거야, 뭐야. 싸가지 없어. 일부러 그러는 거 같은 거 알죠? 괜히 엿먹으라고. 진짜 많이 화가 나요, 오늘. 아, 그냥 돈도 주고. 그러면서 이거 다시 보내느라고 삼십 불 가까이 더 들었어요, 지금. 메일 보내느라고 이십칠 불.
아, 또 까먹었다. 이런.